저희 공장에 전동지게차가 하나 있는데요. 어, 이 전동지게차는 이제 배터리로 되죠. 배터리로 되는데 이게 일반 자동차용 배터리하고 똑같아요. 근데 이제 자동차용 배터리는 무보수 배터리잖아요. 근데 지금은 이건 이제 보수해주는 그 배터리죠. 근데 무, 뭘 보수하냐면은 이제 물을 보충하죠. 물을 보충하는데 이게 그 전동지게차에 충전을 이제 해주게 되면은 이 안에가 보시다시피 이 안에가 지금 뽀글뽀글 끓어요. 이 안에가. 근데 있잖아요. 요게 있잖아요. 요게. 요게 황산염이라고 하거든요. 근데 황산염은 왜 생기냐면은 이 황산액이 누출이 돼 가지고 생겨요. 황산액이 누출이 됐거나 그 여기에서 이제 뽀글뽀글 끓으면서 그 증기가 이 주변에 달라붙어 가지고 이제 그 황산염이 이렇게 생기는데, 어, 시-, 이게 충전을 해놓고 <clears throat> 그냥 냅두면은 충방, 충전과 방전을 여러 번 하다 보면은 여기서 이제 뽀글뽀글 끓잖아요. 끓어 넘치면서 약간 요쪽에 황산액이 이렇게 약간 끓어 넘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게 생겨요. 이게 황산염이. 그리고 가스가 이제 또 부하를 많이 받는 쪽, 그 터미널 쪽에는 이게 그 납하고 이렇게 부착이 잘 돼 가지고 요게 생기고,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그 충전구로 요게 이, 이게 생기잖아요. 요게 있잖아요, 게이지가. 근데 게이지가 있는데, 그 게이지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보충구에다가 이제 물을 부라고 하잖아요. 그 물을 붓는데 물을 부실 때 굉장히 조심하시면서 부셔야 돼요. 물을 부실 때 증류수를 부셔야 되죠. 뭐냐면은 너무 많이 부, 붓게 되면은 이 증류수가 끓어 넘쳐 버려요. 이 증류수가 끓어 넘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비중이 있거든요. 비중계를, 비중이 이제 이게 일 점 삼칠일 거예요. 기본 비중이 일 점 삼칠인가 일 점 이오인가 이제 그 배터리가 그 방전, 충방전을 하는데 정상 그, 그 볼트 값이 나오는 그 최적의 그런 황산과 그 비율이 있어요.
지금 막 끓죠. 그 비율을 벗어나게 되면은, 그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일 점 삼칠영이 아니고 뭐 일 점 일 뭐 이렇게 돼버린다고 하면은 일 점 삼오인지 삼칠인지 제가 정확히 모르겠어요. 그걸 벗어나게 되면은 이제 그 충방전이 잘 안 돼. 충방전이. 충방전이 되기는 하더라도 시간도 짧아지고, 시간도 짧아지고, 그 다음에 여기 밭, 겉에는 그 황산염이 계속 허옇게 막 이렇게 쌓이게 되죠. 그때 되면은 한마디로 그거는 못 쓰게 돼요. 그거는. 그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, 그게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다시 복원하고 청소하고 뭐 이렇게 돼야 되고, 황산액을 또 비중계에 맞춰 가지고 뭐 해야 되는데, 황산액을 따로 파는 데가 없죠. 그걸 또 독극물이라 가지고 황산액을 팔지는 않아요. 황산액을 파는 데는 없고, 그것도 허가, 허가를 맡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개인적으로 살 수가 없고요. 그래서 여기다 이제 보충을 할 때, 보충을 할 때 조금씩 넣어줘야 되는 게 핵심이에요. 조금씩. 이게 처음에는 게이지가 이렇게 올라갔다고 해가지고 안 올라갔다고 해가지고 올라올 때까지 부어버리면은 이게 끓잖아요. 끓, 끓으면은 막 요 게이지 상으로는 살짝 나왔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끓어넘치면은 부글부글 해가지고 황산액이 여기 전체적으로 다 넘쳐버려요. 그러면 이제 무슨 일이 생기냐면 전체적으로 하얗게 황산염이 생겨요. 그럼 염은, 그 염은 뭐 어디에서 그 공짜로 생긴 게 아니고 이 황산통 안에서, 그 배터리 통 안에서 끓어 넘친 거기 때문에 그 그렇게 되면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<clears throat> 충전이 또 안 돼요. 그러면은 이제 또 물이 부족한가 해서 또 물을 붓죠. 그럼 또 끓어 넘치게 부어요. 그래가지고 또 <laughs> 물이 부족한가 해가지고 또 추-, 또 충전, 충전이 안 돼. 또 무-, 또 그래가지고 또 계속 하다 보면은 여기가 전체 허해져 가지고 이제는 아예 안 돼 버리는 그런 상황이 생겨요. 그러면은 이제 이 배터리 못 쓰겠다 이렇게 판정이 되는 건데, 그래서 그 이거를 부으실 때 제 경험담이지만 이거 부르시, 부으실 때는 조금씩 종이컵으로 그냥 부으셔야지, 이게 많이 부으면은 이물질이 안 들어가게 해주시고, 많이 부으면은 이거 버려야 돼요. 수명이 짧아져. 이상입니다.